비하
비하, 저희 BMW 한남전시장의 구동휘대리.
손상권대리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져온 차량이 정말 운이 너무 좋게도 X7이 두 대나, 그것도
네. 두 대나. 그것도 모델이 다른.
저희가 M 패키지 모델, 그 다음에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차량을 갖고 왔어요.
그쵸.
대체적으로 이 지금 X7 같은 경우는 인기가 너무 많잖아요.
너무 많죠. 너무 많고 문의도 많고 대기도 좀 걸리고 지금도 3, 4개월 정도가 소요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X7이 이제 물량도 어느 정도는 조금 풀렸기 때문에 바로 가능한 차량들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일단 길이 같은 경우에는 5m가 살짝 넘고, 그리고 폭 같은 경우에는 이제 2m.
굉장히 지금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도 차가 저랑 비슷해요. 대리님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차가 키가.
179예요.
<laughs> M 패키지와 그다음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가 어떤 게 다른지
디자인 퓨어가. 일단 라이트랑 kidney grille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디자인에서 저는 쉽게 접근하는 방법, M팩은 기역자로 크롬 라인이 있고요. 디자인 퓨어 엑셀런스는 <laughs> 니은자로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M 패키지가 다른 차량들과 똑같지만 정말 X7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게 각져 있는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대형 SUV 모델에도 보기 되게 각져 있고 스포티한 그런 형태가 좀 나타나 있는 것 같아요, 외관이.
네. 그쵸. 네. 네, 외관 자체. 럭셔리는 일단은 범퍼 라인이 M팩이랑 살짝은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각은 져 있어요. 근데 뭔가 정리를 하면서 딱 각져 있어서 뭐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라고 할까? <clears throat>
저는 봤을 때 이 라이트가 되게 얇잖아요.
네.
저희가 X7이 거기에 이제 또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쵸.
저는 이 BMW에서 이 되게 얇은 이 헤드라이트 라인을 갖고 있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 럭셔리 클래스 모델에 좀 잘 맞는 그런 디자인들이 아닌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고객님들이 생각하셨을 때 운전하기 불편한 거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쵸? 안 불편해요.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저는 많이 타봤어요.
<laughs> 또 큰 차를 타면 되게 이게 차에 타 있으면 되게 무슨 트럭, 버스 같은 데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운전하는데 시야감도 되게 좋고, 큰 차량에 대비해서 이런 뭐 surround view라든지 뭐 후진 뭐 어시스트 뭐 이런 것들이 저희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 운전하기에 최대한 편하게끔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측면 한번 와봤는데 진짜 커요. 대리님보다 좀 더 크네. <laughs> 측면에 저희가 설명드릴 게 휠 22인치.
네. 22인치.
역시 대형 럭셔리 세단에 맞게, 대형 럭셔리 SUV 맞게 네, 굉장히 큰 사이즈의 휠이 들어가 있고,
그쵸. 네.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22인치.
이쪽은 이제 보시면 이 크롬 라인이 쭉 L자 형태로, 니은자 형태죠.
네. 네.
네, 니은자 형태로 이렇게 쭉 뻗어나가 있잖아요.
이 라인이 7 시리즈에도 비슷하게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렇죠. 네.
약간 골프 퍼터?
골프 퍼터? 그 아래에 보면 이제 저희가 사이드 스텝 알루미늄 러닝 보드잖아요.
네. 네, <laughs> 알루미늄 러닝보드.
네. 네, 뒷좌석 3열 시트에 들어가는 공간도 있다 보니까 이 발판이 있는 게 거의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중요하죠. 노약자분들, 어린이들 탑승할 때 밟고 올라가면은 훨씬 더 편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뒤에 3열까지 앉아야 되기 때문에 뒤에는 답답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매우.
하지만 저희가 뒷좌석 이 3열 쪽에도 자, 이 부분이 창이 굉장히 커요.
네.
네. 밖을 바라봤을 때 답답한 면 그런 것도 없고. 오, 진짜 차가 5m가 좀 넘어가니까 진짜 기네.
5m가 넘는? 네. 엄청 길고, 네.
내 키보다 훨씬 이게 훨씬 큰 거잖아요.
계속 키 강조하시는데 키 그만 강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후면은 일단 뭐 라이트, 뭐 리어 램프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동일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차이가 있다고 보면은 이제 범퍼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범퍼 부분. 범퍼 부분이 다른 게 있다면 뭐 어떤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다른 부분은 일단 딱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네. 어떤 거요?
M 패키지 같은 경우는 좀 어두운 짙은 색깔 그레이 톤하고 이제 투톤으로 나눠져 있죠.
범퍼.
범퍼랑 디퓨저 부분이랑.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살짝 실버 색깔과 범퍼 색깔과 살짝 투톤으로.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저희가 열어볼게요.
손으로 열게 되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상단 트렁크가 열립니다. 그래서 하단 트렁크는 또 한 번 눌러줘야지 열리는 방식과, 이렇게 해서 열게 되면 상하단이 같이 열리게 되는 요 방식, 두 가지 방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몇 킬로 버틴다고요?
300km 정도? 네, 300km가 좀 넘게 버틸 수 있죠.
맞습니다.
잠깐만 조심해. <laughs> 또 다치는 거 아니야 이거? 캠핑 가거나 하면 트렁크.
오!
아, 잠깐만 또. <laughs> 저희가 캠핑을 가면 의자에 앉아 있거나 이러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저희가 텐트랑 연결을 할 수 있잖아요.
그쵸.
네, 요즘에 이제 도킹 텐트라고 해서 차량하고 연결을 하는 텐트들이 있잖아요.
오, 도킹 텐트. 오.
네, 자, 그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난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편하네요. 네.
트렁크 공간은 사실 저희가 3열 3열 시트까지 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처음에 6명이서 앉아 있을 때는 사실 뭐 넓은 편은 아니죠.
네. 그쵸.
네.
하지만 하단에 또 이렇게?
하단에도 공간이 있어요.
네.
이 공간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상당히 깊네요. 네, 상당히 깊어서 뭐 조그마한 짐 같은 것들, 네, 이 3열 부분 같은 경우를
엄청 깊어요.
뒷좌석에 이제 짐 같은 거를 쏟아지지 않게끔 요 패키지, 요 지금 들어있는 이 가림막 같은 게, 예, 뒷좌석에, 예, 설치가 가능하니까 한번 타볼게요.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자, 문이 길어.
문이 생각보다 길어요. 네, 문이 길고 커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뒷좌석에 한번 타볼게요.
네. 탈 때는 레버를 제끼고 한번 움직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일단, 예, 뒷좌석에 컨버터블. 오, 편해, 편해.
닫아볼게요.
네.
다리 공간이,
다리 공간이 사실 뭐 여유가 있진 않아요. 여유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3열 시트에 내가 키가 185인데도 여기 앉았는데 괜찮아요.
네. 네.
네, 3열이라고 에어컨도 있고.
이번에 스피커가 바뀌었죠?
바월센 윌킨스
우리 지금 현재 BMW에서 가장 좋은 스피커인가요?
가장 좋은 스피커죠.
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이게 차가 진짜 그냥 천장에 뻥 뚫려 있는 뭐 호텔 같아요.
네. 오.
네, 여기 가운데 이 부분은 에어컨 이런 게 달려 있으니까 그렇고 진짜.
네.
자, 그리고 보면은 대리님 저기 지금 핸들 운전석 여기 부분에 버튼이 많잖아요.
네. 굉장히 네 가지의 버튼, 창문까지는 다섯 가지의 버튼이 있어요.
이게 뭐 어떤 걸 설정하는 버튼이죠?
일단은 저희가 선블라인드를 닫고 여는 버튼이에요. 뒷자리에 탄 사람이 조정이 가능하죠. 창문 쪽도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제 운전석에 와봤어요.
왔어요. 항상 오는 운전석이지만.
이 기어봉을 보면 진짜 따라올 기어봉이 없어.
네.
맞죠?
네, 그립감도 굉장히 좋아요. 무슨 보석 만지는 듯한 느낌?
진짜 보석으로 만든 거니까.
네, 그쵸.
예.
일단은 센터 fascia trim이라든가 이게 또 고급스러워요. 다른 차들과, 다른 차들도 그거에 맞게 좋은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뭐 일단은 저희가 이 앞에 부분에 이 대시보드도 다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네. 그쵸.
그 아래 지금 이 보면 이 트림이라고 방금 말씀하신 거, 요 부분 살짝 진짜 그 어두운 색깔 나무잖아요.
네. 네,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이게 진짜 나무니까.
네.
실내는 뭐 사실 진짜 이 정도만 설명을 해드려도 충분히, 예.
그쵸.
X7 M 패키지 모델하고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모델 두 가지를 좀 저희가 한번 봤고, 뭐 사실 M 패키지 모델하고 다른 거는 뭐 외관 이런 것들을 주요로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네. 네. 그쵸.
예, 실내는 또 아이보리 시트이기 때문에, 예, 그거는 저희가 또 앉아보고 만져보고 하면 때 탈 수도 있으니까.
네. 그쵸.
X7 저희가 이렇게 오늘 리뷰 이렇게 마치도록 하는데, 저희 X7은 아시다시피 진짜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예, 먼저 대기 걸고 먼저, 예, 선점하시는 분이 진짜 이 차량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쵸. 선점하는 분? 네.
다 댓글이나 뭐 연락, 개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다 찾아서, 예, 상세하게, 예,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예, 거기에 맞게, 예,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습니다.
그럼 저희 슬기로운 비엠생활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바이.
바이.
<laughs>